여러분, 엄청나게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 하면은
여러분, 저 연극 최종 합격했어요.
이거 봐요. 백미르 배우님. 여러분, 저 대학로에서 공연해요.
Amazing Spider-Man 투. 어떡해, 내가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다니.
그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 대사량이 어마무시하다.
망했다. 대사가 엄청나. 할 수 있어.
졸리다.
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Please watch your step.
연습하러 왔습니다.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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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 연습을 해보자. 어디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? 어디 불편하신 데 있으세요? 딴딴따단 딴딴따단 딴딴따단. 전전 아니에요. 전전 아니라니까요. 아, 전전 아니에요. 아, 전전 아니라니까요. 전전 아니에요.
여러분, 연습하는데 목이 집을 나갈 것 같아요. 목이 나갈 것 같아요. 아, 아, 목 아파.
여기서 이러면 안 돼. 아, 장난꾸러기.
여러분, 저는 지금 거울 있는 연습실을 빌렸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
제가 이제 연극 이제 움직임이 들어가야 돼가지고 움직임을 대사랑 같이 연습해보려고 거울 있는 연습실을 빌려왔어요.
아자아자 화이팅, 지치지 마. 지치지 <laughs> 화이팅!
여러분, 저는 이제 연습을 끝나고 집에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여러분, 저 오늘 연극 프로필 찍어요.
나 쭈베르.
여러분, 저 오늘 첫 공이에요. 뭔가 떨리긴 한데 빨리 관객들을 만나보고 싶어요.
긴장은 되지만 재밌게 해보자.
두 달 동안 정말 열심히 연습했는데 벌써 첫 공이라니.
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 전 아마 프로가 되어 있겠죠? <laughs> 잘할 수 있어, 미르야. 넌 최고니까. 박시. 잘하고 오겠습니다. 입봉 축하합니다. 입봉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미르라. 입봉 축하합니다. 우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자발적인 입봉 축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자, 이쪽.